하나? 이렇게 해야겠다. 아, 뭐야? 왜 이거밖에 안 나와?
야, 놀라다 같이 놀아야 돼.
포토가 원래 몇 개? 이게 네 개, 네 개. 네 장 아니야? 네 장. 이거 나 근데 공장
제발, 진짜 제발.
제가 할게요. 아니, 얘만 세 장이야. 뭐? 김민규, 너 왜 이렇게 잘 찾아오니? 오, 시원하다. 어, 손 떨, 손 떨려. 드디어 떴다. 드디어 떴다. 나 민규. 어떻게 하나에 민규 두 개 다 들어있냐? 우와. 대박, 대박. 어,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떴어? 미친 거 아니야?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잘 나왔다.
것 같아요.
확실히 한시였던 거임.
어머, 진짜 언니.
야!
김세준, 언니 나 승관이 닮으라니까? 나 승관이 무조건 나온다니까? 어씨, 야, 그 와중에 지훈이 두 개야. 아니, 아니, 하나야. 지훈이 하나야. 아, 찬이야? 언니 없어? 가질래? 잠시만, 잠시만. 뭐야, 나 내 손으로 내 체를 처음 뜯어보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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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명호, 와, 명호 너무 예쁘다고? 어머, 어머.
야야야!
뭐예요? 뭐야, 뭐야?
야, 근데 먹을 것 같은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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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 진정해. 누구야? 원우, 원우. 뭐야, 오늘? 오늘 왜 이렇게 좋아? 나, 나, 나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아, 승관아. 일단 승관이 일단 하나 있어, 언니. 일단 하나 있어. 오, 예. 예.
아, 나 망했어. 이거 한 번에 모아도 있다. 나 알아, 나 알아, 나 알아, 나 알아.
오, 미쳤다.
진짜.
진짜 뭐예요?
언니 오늘 진짜 뭐야?
와, 미쳤다.
아니야?
우와.
최애만 뽑았어. 최애만 뽑히는데 이거 맞아? 심지어 언니 안 뽑았으면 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니, 미쳤나봐.
와, 진짜 미쳤다 언니.
뭐야? 이거 맞아요? 맞죠?
와, 대박.
오! 언니 여기 움프 두 명이 이렇게 보고 있는데.
여기 다 있어.
와, 뭐, 뭐 하시는?
이야.
이게 무슨 미쳤다.
미친 거 아니야 언니 진짜로?
저 오늘 뭐지? 저 오늘
와.
진짜 그래야 될 것 같은데요?
당신의 손. 근데 이거 무슨 일이신가요?
어이가 없어서 정말.
와, 진짜. 언니 저 지훈이. <laughs> 언니 저 지훈이 됐다. 자, 그러면 뒤에 거 구경만이라도. <laughs> 잠시만. 뭔가 민기야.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미친데? 자, 자, 혹시 구경하시고요.
가보자고.
한 번 더 해볼까? 한 번 더 되는 거 아니야?
뭐예요, 진짜 손이.
우와, 진짜.
우와.
안 보이네. 오늘 나 시대킹 파티니?
뭐야?
진짜 뭐야, 언니?
왜 그래요?
진짜 뭐야?
미쳤나봐.
최잡이야. 오늘 진짜 오늘 앨범 날인가 봐. 뭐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진짜 미쳤어요.
나왔는데요.
아니 무슨 앨범 할 때마다 최애가 떨어 이 미친 거 아니에요? 이 사람 이상해요. 이 사람 이상해요.
진짜 진짜.
와, 명호 와 잘생겼다 이거.
이거 나한테 이거 사.
와 미쳤다 진짜.
야, 이거 누가 해서 이천 원에 줄게. 아, 이거 왜요? 왜요? 왜요?
뭐 하는 사람이에요? 리프 있어요.
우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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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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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늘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와, 이게 또 뜬다고?
미쳤는데요?
거지.
이거 볼 수 있다. 볼 수 있잖아요, 저거. 진짜 미쳤다.
사실
미쳤다, 진짜.
어, 눈물 나. 와, 진짜 이 언니 미쳤다, 진짜. 와.
아니, 어떻게, 어떻게.
근데 앨범 사진 이게 다 나왔어요, 진짜.
그니까요. 진짜 레전드인데?
아, 미쳤나봐, 아니, 나 이거 포토북 판매권 생각해보니까 나 오늘 포토북을 뽑았는데 받았네. 잠시만.
미쳤다.
어, 나 숨이 안 쉬어져.
아니, 이거 봤을 때 뭐, 어, 미쳤다 싶었는데, 마지막.
아니, 마지막에 이 탄이 나와버리네?
아니.
그거는 뭐.
앨범 계속 어, 무서워요, 약간.
나 매워. 하나, 둘, 셋. 아니, 근데 심지어 최종 하나만 뜨는 게 아니라 최 둘 다 뜬다고.
없어.
이게 말이냐고, 진짜.
어, 나 진짜 미쳤다고.
이게 말이 안 돼. 뜯어봅니다.
아멘. 오늘은
유하.
제발.
민망한데.
자, 열어볼게요.
자, 어제 진짜 잘 뽑았단 말이에요. 오늘도 잘 찾아와 주길. 안 그러면 나 오늘 여기서 또 다섯 개 뽑는다.
나 지금 우- 우산 하나 샀거든?
아니, 어제 진짜 다 뽑았어요. 봤어, 봤어.
포토.
찰칵. 그게 내 심장이다, 그지? 당연함, 당연함. 앨범 강의.
어, 어, 뭐야, 뭐 하나 뒤집어져 있네?
뒤집어져 있어.
<laughs> 어, 자. 어!
약간.
<laughs>
아,
뭐야, 뭐, 얘 어떻게 돼 있어?
어, 왜 이래.
근데 머리 색깔밖에 못 봤는데? 아니, 가보겠습니다.
야!
와.
언니!
아니, 내, 내 민규, 민규답이야.
야! 너 진짜 짱이다!
어, 심지어, 아, 이거 없는 거 아닌가? 나 이거 없어, 심지어.
와!
와,
어제랑 다른 거죠?
어제랑 다른 거예요.
어, 미쳤다.
와, 왜, 왜 그러는 거야?
복권 하나 사라.
어제.
아니, 어, 오늘 생일?
어, 어머, 어머, 어머,
생일이야. 축하해.
어머, 어머. 왜 그래?
와,
나 뭐야?
왜 그래?
진짜 근데 없어.
와. 어, 근데 왜 없는 것만 나와요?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심지어 없어. 없는 천이야.
와, 미치겠다.
나 저거 일단 나왔어.
와, 됐다, 됐다.
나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와.
성공했다.
나 어제 오늘까지 여섯 장에 다 최애들 나왔어.
아, 와, 쉬워, 너무 예뻐.
근데 미쳤.
언니, 나 진짜 미쳤어.
진짜 뭐야?
어, 나 진짜 뭐야?
아니, 근데 앞에서 이렇게 나오면 지금 내게 망할
그니까.
아니야, 아니에요.
확률이 높다고!
언니, 아니에요.
맞아. 그대로 기세 이어서 행가래.
지금, 아, 미치겠네.
맞아, 맞아.
초조한데?
내가 볼 땐, 아, 나 헹가래도 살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아.
저 유초 사고 싶어요. 어떡해요?
사세요.
유초에 물어볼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그러니까요. One side, one side.
물어볼 사람한테 물어보라.
다, 다 사라 그래.
사야죠. 아, 이거 이거다.
오늘 승관이 생일 기념.
나왔어, 나왔어.
아, 그치, 그치.
나왔고, 포코 나왔고.
브이앱은 저 급하고 갔다 왔거든요.
잠깐만, 우리 포카가 원래 여기 들어있지 않나?
급하고 오픈 전에 우리 들어갈 때 이미
여기 없어? 아, 거기 들어있나? 아,
아니, 이거 아닌데?
프리부킹이었어요.
딴 포토북에 들었나 봐.
예, 여기, 여기 들어있는데?
제가 급하고 딱
못 봤어, 근데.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너무 웃겨. 자, 책같이 먼저.
고파도 가보고 싶은데 거기 지금 웨이팅이 장난 아니래요.
진짜 맛있더라고. 어, 골고루 나온다. 다?
저 진짜 지난번에 골디 때 갔을 때 두 시간 좀 더 기다렸어요.
와. 이게 둘이야?
나 몇, 몇 살았지? 너? 둘?
둘 같은데?
둘 같, 나 둘? 하나. 하나.
하나 아니.
맞아, 하나 민규. 그거 아까 언니 거 보고 너무 사고 싶었거든. 나.
어, 명훈이 근데 왜 이렇게 이뻐?
근데 명훈 이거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왜?
왜, 왜? 나 봤어.
민규야?
오, 찬아!
찬이야! 아니, 얘.
너 진짜 너무 너무 와.
나
그
언니,
슬퍼질라 그래.
저에게.
언니 포카 사.
진짜.
언니 진짜 포카 사, 이러면.
아니, 제가 어제 헹가래 네 개 깠는데 호시호시 명호 나왔거든요. <laughs> 진짜 어떻게 체리를 이렇게 잘 뽑지?
아니.
저 체리를 진짜 못 뽑아요. 저, 뭐, 저 진짜 민규 절대 안 뽑아요.
너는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저 진짜.
아니. 진짜.
와.
네, 나오세요.
제발!
자, 자, 자리 옮겨드림.
아, 얘들아, 내가.
이번 주.
일단 내 포토.
디노?
디노.
<laughs> 구경이나 해볼까?
표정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어이쿠!
아, 아, 지금 언니가 기운을 줘서 찬이를 뽑은 거야.
어이쿠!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잠깐만.
기운이 잘못 왔는데.
아니, 잠깐만. 이쪽으로 오시면 안 되는데요?
이쪽
기운이 잘 받았대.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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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그리고 언니가 찬과 민규의 기운이. 어, 민규 기운 갔으면 괜찮아.
민규 기운 갔으면 뭐.
제발. 나 진짜 정말?
이렇게 잘 나와준다고?
얘들아, 난 둘 중에 하나만 알아. 나 진짜 많이 바라지도 않는다.
자, 해볼게요.
<laughs> 자, 갑니다.
동영상 껐어? 아, 네.
아니, 아니, 하고 있어.
아, 하고 있어.
자, 가자, 가자.
우와, 대박. 내 말 맞다니까?
아니, 진짜.
가져간다고. 와, 근데 다른 거다.
내가 어제 저걸 뽑았을걸?
으, 나 봤어.
맞아요.
됐다.
뭐야, 얘네 진짜.
됐다. 야, 아무나 와라. 나 상관없어.
아니, 뭔 소리야, 다.
아무나 와라.
이거 너무.
가자.
어머, 어머.
정하다. 우리 시세킹.
뭐야, 진짜 뭐야?
아, 실성할 것 같아. 가자.
우와, 미쳤나봐. 야, 진짜 미쳤나봐.
진짜 미쳤나봐.
야, 누가 저거 좀 찍어봐.
나 됐어요. 저는 성공했습니다.
마지막 하나가 남았어요.
까보시다. 아, 이거
하나만 남았어.
하나 거기 있니?
야, 이렇게 잘 나온다고? 우와, 풍선이다.
야, 민규 형 몰아서 하나 더 하자.
아, 헹가래 할까? 이번에 뭐하지? 자, 우리 너구리와 강아지.
너구리가 강아지.
자, 얘들아, 열심히 기대해보자. 너구리와 강아지. 난 계속 비빈다. 자, 너구리와 강아지.
들어있지?
너구리.
들어있지? 중복 없이 들어있지?
얘들아, 나, 난 괜찮아. 난 누구라도 나와라. 나 없다. <laughs> 이러면서 나 없다.
진짜.
아, 너구리와 강아지.
근데 중복 안 나오고 뭔가 느낌이.
민규 인스타. 어? 진짜?
어?
얘 죽는다?
그래요. 알림이 떴다니까요.
뭐야?
아,
아, 아.
지웠었나봐요.
앨범 보다.
짜증나, 얘.
좋았나 보다.
아, 화보 찍었나?
그거 아니,
맞아.
아니, 아.
미쳤나? 아니, 잠깐만. 이 옷 뭔데?
와, 저거 뭐야?
이 옷 뭔데? 프라다.
잠시만, 잠시만.
뒤로 너무
왜 그...
네. 자, 해볼게요.
자, 가자. 오늘 약간 좋다, 기분 짱이.
네네네.
어제부터 난리 났어, 나.
앨범깡을 딴 데 해야 돼. 이게, 아, 이게 같이 있는 사람이 중요해.
언니, 같이 만나자.
너무 예쁘다, 내 손.
다음에 애가.
준, 준.
예.
난 계속 비비만.
나 준이 보고 있어야 돼.
아, 가져가셔도 돼요.
너무 예쁘다, 내
근데 비긴 애들 다, 어머, 다 이뻐.
아, 너무 예뻐.
비긴 진, 비긴 진짜.
야, 변태야.
<laughs> 아, 근데 헹가래 쿠스가 너무 예쁜데, 아, 미치겠네.
야, 너 너무 예뻐.
근데 쿠스가 안 나올 거잖아.
무슨
아, 결국엔.
나 뭘 본 것 같은데?
어, 설마.
뭘 본 것 같은데?
그 본 거 같은 게.
어, 버논이?
그래도 하늘이. 와, 미쳤다.
네? 네가 똑같은 나온 거야?
아니, 왜, 야, 너 진짜.
야,
아니, 미안한데 여기 민규만 갖다 놨어. 아니, 아니요. 제가 뽑았을 때는 민규 안 나왔어요.
아, 여기 민규만 갖다.
아, 아니.
저 뽑았을 때 보컬만 나왔어요. 원우, 도겸, 도겸, 우지 이렇게 네 개.
아, 도겸. 도겸은 저에게.
아니.
있나? 아, 있어. 괜찮아.
와.
바닥 좀.
와, 슈아 왜 이렇게 예뻐?
와.
일단 민규가 나와서 너무 행복하고.
내가, 내가 봤을 때 여기 민규 미쳤다.
너무. 야, 너무.
언니. 언니, 아니, 언니.
아니,
어? 손이 멈춰.
와, 와, 면은?
이거 왜 이렇게 예뻐?
아니, 여기, 여기, 내가 봤을 때 여기 민규만 갖다 놔. 아니면 이렇게 나올 리가 없어. 우와.
와, 장난 아니다. 와.
자, 까시고요.
얘들아.
나 까봅시다.
오, 미쳤. 아니, 뭐, 이제 놀랐어.
이거 기반이다.
이건 놀라운데요. 어, 그건 좀 놀랍네요. 좀 놀랍네요.
그래.
뭐야, 어딨어?
앞에.
또 있다.
어떻게 이게 나오냐.
야, 이거 나와주면 나 집에 바로 갈 건데. <laughs> 나온과 동시에 다른 거 안 뒤집는다.
오.
오, 순간.
아, 이거네.
아, 젤리 오늘 오늘 왜 이렇게 나오니? 너무 좋은 걸.
야. 어, 아닌가 보다.
어, 근데 야, 어, 야, 어, 어, 야, 너무
애매한데? 어머. 너무 시세 겁나 비싸 이거. 이거 시세 비싸.
어, 효자들 나왔다.
진정한 진짜. 우와.